안녕하세요, 은혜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5년 동안 사용한 브랜드인 스와니코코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품은 바로바로 따단! 스와니코코 데일리 소프트 선밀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50ml 정도로 굉장히 컴팩트한 용량이고요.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무기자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저자극이고 민감성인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캐모마일 꽃 추출물, 로즈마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하는 데 좋고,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오크라 열매 추출물로 수분 공급이랑 피부 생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전 흔들어서 사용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기 전에 흔들어서, 이름이 선밀크인 만큼 이렇게 우유 같은 느낌으로 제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발라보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발리고 향이 굉장히 산뜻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흡수를 시켜주면 끈적거리진 않고 촉촉하고 그런 일반 선크림에 비해서는 굉장히 뽀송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얼굴에 발라봤는데 이 선밀크는 되게 순해요. 그래서 눈이 하나도 시리지가 않고 따가움이 없어요. 용량도 컴팩트하니까 여름에는 계속 계속 선크림을 발라줘야 되잖아요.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여름에 발라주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사용해보니까 아쉬운 점은 가격에 비해서 조금 용량이 작다는 거. 그치만 가격이 있는 만큼 자외선 차단도 제대로 되고 그리고 저자극이어서 눈시림 같은 게 없으니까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런 로즈마리, 캐모마일, 알로에베라 이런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서 오히려 피부에 더 좋은 그런 제품이었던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데일리 소프트 선밀크 제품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작지만 제대로 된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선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